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루인입니다. 오늘의 덱은 크루진이고요. 1코 2성을 주는 조우자입니다. 시작할 때 말파를 줘서 바로 크루진 덱 각을 보고 시작을 합니다. 이 덱을 처음 발견한 게 통계 사이트였는데요. 통계 사이트에 말파이트 진이라는 덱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게 좀 독특한 운영법을 사용을 해요. 크루 삼성을 찍으면 reroll마다 경험치를 1씩 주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reroll과 레벨업을 동시에 하는 거죠. reroll을 1원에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크루들이 좀 더 잘 나오는 효과가 어느 정도 상쇄가 되기도 하고요. 그럼 그냥 크루 덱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 크루의 경우에는 말파 삼성을 찍더라도 크루 삼성 3개가 되기 전까지는 필드가 좀 약한 편입니다.
전투, 돈 버는 현장이지.
그리고 현재 크루 시너지가 너프가 되면서 삼성 3개를 찍더라도 그 효과가 미비하다는 느낌이 좀 있죠. 근데 크루진은 말파 삼성이 나온 직후 6렙에 사봉세자만 올려도 필드가 엄청 강해져요. 이건 이제 통계적으로도 알 수가 있는데 말파이트 시비르, 직스 이렇게 삼성을 3개 찍은 상황에서의 평균 등수가 3.89입니다. 근데 말파이트 시비르 진 삼성을 찍었을 때 평균 등수가 3.75예요. 3코 삼성을 찍은 것보다 2코 삼성을 찍은 게 평등수가 더 높다는 거죠. 물론 1등 확률은 직스 삼성 쪽이 좀 더 높습니다만 이쪽이 찍기도 쉽고 안정성도 훨씬 좋다는 게 통계적으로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순혈 크루 같은 경우에는 약한 구간이 길기 때문에 트페를 찾지 못했을 때 위태위태한 경우가 좀 나오는데요. 이 크루진을 하게 되면은 6렙부터 계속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고점도 나중에 바루스로 채워준다면 트페한테 밀리지 않을 정도의 파워가 나와요. 그래서 현재 검증된 바로는 크루의 상위 호환입니다. 첫 증강은 실버였고 입맛 부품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조합이 지팡이 쓰기가 힘들기 때문에 입맛 부품이나 판도라 같은 게 있으면 정말 좋아요. 가고 LP 스템이죠. 바로 만들어주고 간식을 넣어봤는데 극한의 활력이 나왔어요. 버프된 극한의 활력으로 말파 키우면서 시작을 합니다. 말파이트 아이템부터 설계해주면서 시작하는 게 좋은데 가고일은 항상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덤불조끼, 특히 덤불조끼 증강 먹으면 베스트고, 워모그나 가고일 한 개 더 넣거나 굳건한 심장, 수맹, 가장 베스트는 사실 거물의 갑옷입니다. 반짝이는 것들로 거물의 갑옷을 먹었을 때 특히 엄청난 파워를 낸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진의 아이템은 요새 무한의 대검이나 구인수는 안 쓰는 게 좋고요. 죽검 베스트, 그리고 거기에 라위에 거학 요렇게가 평균 등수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개별 아이템으로 보면 이렇게 3개 굉장히 평등수가 잘 나오고 있고요. 쌍죽검 같은 것도 좋기 때문에 대검 5개 주는 증강체 같은 것도 괜찮고, 유물로 보면은 생선 대가리, 이게 진짜 개사기예요. 예술적인 KO에다가 생선 대가리 들어가고 뒷날을 한번 터지면 그냥 그대로 게임 이길 수 있습니다. 파워업 하나는 말파이트의 고정인데요. 초반에 극한의 활력이나 특이점을 이용해서 말파이트를 키워주는 것도 좋고요.
무난한 건 신체 바꾸기나 홀로서기 쪽입니다. 아니면 탱커 괴수 쪽도 쓸만해요. 진삼성이 뜨기 전에는 시비르한테 파워업을 넣어놓는데요. 뭘 써도 상관없는데 진한테는 무한의 대검 요즘은 사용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치명적 위협을 미리 써주는 거 좋고, 무난하게 폭풍술사나 반각이 좀 늦게 나온다면 몽둥이 찜질도 요즘 괜찮습니다. 진의 파워업은 예술적인 KO 무난하고요. 요즘 대세는 영검이고 그것도 없다면 섬멸 써주시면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말파이트가 그냥 기본적으로 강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성이 찍힌 상황이라면 굳이 지면서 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초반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극한의 활력이라서 연승을 탄다던가 이런 건 힘든 상황이긴 해요. 초합 직전 모루 까기로 이제 아이템 미리 설계를 좀 해주고요. 두 번째 아이템으로는 정령 형상 만들어줍니다. 극한의 활력이기 때문에 체력이 많아질 거라 체력 회복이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줬어요. 이 판 reroll하기 좋았던 게 가렌 영웅 증강이 있어가지고 1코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판이죠. 이분은 가렌이 있는데 운동장의 정의가 뜬 것 같아요. 그래서 가렌이 벌써 7장입니다. 3-1에는 482를 살짝 쳐주고요.
전투, 돈 버는 현장이지. 전투, 돈 버는 현장이지.
기본적으로 이성이 어느 정도 찍힐 때까지, 그리고 30골드 정도 남을 때까지 reroll 돌려주는 게 좋죠. 아이템은 워모그랑 최후의 속삭임 만들어줬어요. 말파이트로 세가면서 방템을 넣으면 초반이 세고, 말파이트가 삼성이 나오고 6렙 타이밍에 사봉세 진 11 이렇게 올리면 또 그 타이밍도 강력하다. 이거를 이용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snowballing을 굴리면서 갔을 때 좋은 조합이지 막 연패를 타면서 가는 조합은 아니에요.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
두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가시박힌 갑옷이 나왔어요. 말파이트한테 이게 진짜 최고의 증강체여갖고 다른 거 돌리고 먹어줍니다.
조심해!
이러면은 탱템이 하나 넘치긴 하는데 워낙 좋은 증강이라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덤블조끼 증강을 든 말파는 탱킹력이나 딜적인 측면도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나오면 웬만하면 먹어주세요. 메크를 섞은 빌드업을 만나는데요. 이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죠. 말파를 5명이 둘러싼다. 그럼 말파가 딜도 많이 넣고 체력도 안 달아요.
말파이트가 딜 1등을 하면서 진행이 됩니다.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초밥에서는 장갑진이 있어서 먹어왔습니다. 사실 이제 장갑이 필요 없을 수 있는데 진 삼성도 굉장히 중요해갖고 진을 가져왔습니다. 또다시 4명한테 둘러싸이는 구조. 이러면 그냥 말파는 신이에요. Reroll은 꾸준히 돌려주고 두 번째 파워 간식은 시비르한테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3-6에는 말파 삼성까지. 시작이 말파 2성이기도 했고 가렌도 있고 이래가지고 reroll이 정말 정말 잘 풀려주네요. 시비르의 파워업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무한의 대검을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치명적 위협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말파 삼성이 일찍 나오면 무서울 게 없죠. 이게 사실상 3, 4스테이지에 쓸모가 거의 없는 쉔이라든가 아이템이 없는 직스라든가 이런 걸 올려야 되는 순혈 크루에 비해서 그냥 필드가 훨씬 강력합니다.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6연승으로 진행이 됩니다. 시비르가 한 장 남았는데 이게 느낌이 왔어요.
전투, 돈 버는 현장이지.
뭔가 이거 시비르가 삼성 찍힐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reroll로 시비르 삼성까지 찍어줍니다. 요즘 해외도 보니까 뜨상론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Feel the wave 이러면서 <laughs> 흐름을 느껴라. Reroll 몇 번 돌려봤는데 잘 나오면 계속 돌려라. 이게 우리나라만 뜨상론이 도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한참 유행입니다. 크루 삼성 두 개가 찍혔기 때문에 유료 reroll당 1경험치 먹을 수 있고 더불어서 매턴 무료 reroll도 하나 얻을 수가 있죠. 교환의 장이 골드 증강이니까 그것보단 좀 안 좋더라도 다른 크루 효과까지 생각하면 골드 증강이나 다름이 없죠. 지금은 징크스까지 나와가지고 그냥 4저격수를 했어요. 보통은 말파이트에 이렇게 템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4봉세자를 해주는 게 좀 더 좋아요. 근데 지금은 탱킹력이 모자르질 않으니까. 그리고 징크스가 나왔으니까 4저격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주검 좋기 때문에 모루가서 주검 만들어주고요. 무한의 대검 효율이 좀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무한의 대검보다는 타격대의 철퇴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이게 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말파 덱이에요. 이게 어떻게 말파 진이 성립하냐. 말파가 그냥 1코치고 너무 강력하고 크루의 효과는 부가적인 느낌입니다. 그 다음은 프리즘 증강이 나왔는데요. 이게 원래는 그냥 찬조전기 먹고 업그레이드된 덤불조끼 이런 거 생각을 했는데 방송이다 보니까 황금알을 골랐어요. 여러분 웬만하면은 덤불조끼 증강을 먹었다 그러면은 덤불조끼를 찬템으로 만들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황금알을 먹었으니까 한 번이라도 더 이기기 위해서 바로 reroll 많이 돌려주고요. 이번 상대는 별수호자입니다. 지금 삼성이 3개라 무지막지하게 강력하고요. 순혈 크루가 이 타이밍에 쉔삼성을 찍기 힘들잖아요. 쉔삼성이 찍히더라도 사실 파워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여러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 찍기도 조금 더 쉽고 시너지가 훨씬 좋아가지고 6렙 타이밍 진짜 강력합니다. 진 삼성까지 찍혀줘서 진한테 템을 싹 옮겨주고 예술적인 KO까지 뽑아줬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시간이죠. 상대가 라이즈 이성까지 찍은 3엔터 세나덱인데 그냥 떡 발라버렸고요. 사봉세자를 크산테로 봤습니다. 이게 크산테가 나와서 2악령이 되게 되면 진의 딜이 20% 세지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크산테가 언제 나오느냐도 정말 중요한데 크산테가 일찍 나와줍니다. 6렙부터 웬만하면 사봉세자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나르가 공격 효과를 주는 것도 좋지만 그렇게 의미가 크진 않고 사봉세자를 하면은 말파이트가 튼튼해져가지고 말파이트가 훨씬 더 많이 활약을 해줍니다. 이번 상대는 신동 상징이 있는 8렙 신동덱. 신동덱이 약간 힘든 경우가 있더라고요. 진이 사타를 맞춰 한 마리씩 죽이다 보니까 유미가 스택을 충분히 쌓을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케이스가 좀 있습니다. 반각은 있기 때문에 시간 만들어주고요. 진의 삼신기를 좀 깔끔하게 만들어줘 봤어요. 거학의 라위의 주검, 이게 삼신기가 예쁘다 그래가지고 넣어주고 남는 타격대의 철퇴는 11에 넣어줬습니다. 찬템 가렌하고의 전투.
가렌이 임자를 잘못 만난 게 저희가 가갑이라서 뚫리지가 않죠. 정말 손쉽게 황금알을 깨주고요. 보상은 5코 4개 하고 챔피언 복제기 2개 그리고 왕관까지 나왔습니다. 필드 파워가 정말 말이 안 되네요. 지금 극한의 활력은 1088이나 체력이 늘어났고요. 80골드를 들고도 모두에게 이기는 필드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은 마치 개사기 덱인 것처럼 나오는데 원래는 이제 슬슬 힘이 빠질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3스테이지, 4스테이지에 스노우볼을 잘 굴리는 게 중요한데 영상이 올라오고 나면 겹치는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정찰 꼭 잘하시고 안 겹칠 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말파나 11의 삼성이 빨리 찍히고 reroll이 1골드로 바뀌고 거기에 이제 삼성이 하나 더 찍히면서 매턴 reroll 한 개씩 받는 게 소소하지만 상당히 덱 파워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했을 때 무난하게 순방이 된다는 느낌이에요. 이번 판은 근데 덱 파워가 떨어지지 않아요. 이번에는 저격수 상징까지 나오면서 고점에 한 번 더 뚫립니다. 황금알로 고점 한번 뚫리고 거기에 저격수 상징까지. 미친 상황이긴 해요. 가볍게 9렙 찍고 징크스 2성까지 달아주고요. 그 다음은 9렙 케일입니다. 9렙 케일한테는 패배. 이게 진의 단점인데 적의 탱커가 많고 2라운드까지 있어가지고 추가적인 딜러가 필수적인 상황이죠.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
고통이 곧 나의 힘.
내 검을 받을 가치도
하지만 저희가 이제 복제기가 2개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코 삼성을 보기 위해 요네 2성을 찍어줬어요. 아무도 안 쓴 요네 2성을 통해서 오코 삼성 한번 찍어보자. 요네 삼성 멋있던데, 이런 느낌이죠. 그 다음은 신동입니다.
신동도 스킬 한번 썼으면 저희가 질 수 있었겠죠. 아까 말했다시피 5스테이지부터는 힘이 슬슬 빠지기 시작합니다. 요네 아이템 맞춰주면서 은근슬쩍 오코 삼성 바라봐주고요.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
어때? 멋지지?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몇 번 더 패배를 하고요. 그렇게 승리를 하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 크루진이었습니다.